재벌가의 딸, 강요된 결혼. 신여진은 어릴 적부터 우아한 외모와 뛰어난 사교 능력으로 주변의 주목을 받았다. 그녀는 유년 시절부터 철저한 교육을 받으며 자연스럽게 재벌가의 후계자라는 인식을 심어왔다. 실제로 그녀의 부모는 재벌가의 위상을 지켜줄 결혼만이 가문과 기업의 이익이 된다고 믿었고, 딸인 여진을 적절한 상대와 결혼시키려고 애썼다. 그 결과 젊은 시절의 신여진은 윤성호, 이하 윤성호라는 또 다른 재벌 이 세와 혼인했다. 이는 집안 간의 철저한 이해관계가 바탕이 된 혼사였다. 그러나 그 이전, 그녀에게는 누구도 모르게 가슴속 깊이 자리 잡은 진짜 사랑이 있었다. 바로 평범한 집안 출신의 한 남자와의 운명 같은 만남이었다. 진짜 사랑, 그러나 어긋난 운명. 신여진이 재벌 이 세인 윤성호와 결혼하기 직전, 그녀는 한 남자를 만나 뜨거운 사랑에 빠졌다. 부와 명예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그녀를 사랑해주는 그 남자와 함께 있을 때만큼은 자신이 재벌가의 딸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여자일 수 있었다. 그러나 신여진의 부모는 그 남자를 결코 받아들이지 않았다. 재벌가의 이익과 명예를 우선시하는 집안 분위기상 그런 평범한 집안의 남자는 절대 용납되지 않았다. 결국 부모의 완강한 반대와 강요된 결혼으로 인해 신여진은 사랑하는 남자를 떠나야만 했다. 그리고 더 큰 비극은 그녀가 이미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기인한다. 보육원에 맡겨진 아이, 회사를 물려받을 후계자로 길러지던 신여진에게 혼전 임신은 집안에 있어 용납 불가능한 스캔들이었다. 부모가 내놓은 결혼 상대인 윤성호와의 예식을 앞두고 집안에서는 임신 사실 자체를 철저히 은폐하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강구했다. 신여진은 마지막까지 아이를 품에 안고 떠나고 싶어 했지만 결국 강한 압박을 이겨내지 못했다. 부와 명예, 그리고 부모의 권력 앞에서 그녀는 무릎을 꿇고 말았다. 결국 구하나라는 이름을 부여받은 그 아이는 갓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보육원에 맡겨지고 말았다. 비밀 속에 놓인 그 아이가 훗날 이 사건의 거대한 소용돌이의 핵심이 되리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겉보기 완벽한 가정의 어두운 그림자. 한편 신여진은 예정대로 윤성호와 결혼식을 치르고 겉보기엔 완벽한 재벌가의 일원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유진이라는 딸을 낳았다. 당시 신여진 부부는 언론 매체를 통해 행복한 가정생활을 내세우며 재벌가의 이미지를 높이려 애썼고 실제로도 외부 시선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였다.
그러나 그녀의 내면은 끊임없이 보육원에 남겨두고 온 첫째 아이, 즉 구하나에 대한 죄책감과 그리움으로 얼룩져 있었다. 다시금 찾아갈 용기도, 그렇다고 완전히 잊어버릴 용기도 내지 못한 채로 그렇게 세월은 흘러갔다. 시간은 흘러 보육원에서 자라던 구하나, 이하 구하나는 나름의 성장을 이루었다. 보육원이라는 환경은 녹록지 않았지만 구하나는 타고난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 두루 잘 지내며 꿋꿋이 생활했다. 우연히 만든 친자매의 교차점. 아이러니하게도 신여진과 윤성호 사이에서 태어난 둘째 딸, 즉 유진이도 어떤 계기로 인해 잠시 그 보육원에 머물게 되었다. 그 계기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가장 유력한 것은 봉사활동 또는 임시보호과정 중에 유진이가 그곳에 오게 되었다는 것이다. 보육원 내에서 자란 아이들과는 달리 집이 분명히 있는 유진이가 이곳에서 지내게 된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다. 하지만 그 운명의 장난이라고 해야 할까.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두 소녀, 구하나와 유진이는 급속도로 친해졌다. 처음 본 날부터 서로에게서 묘한 친근감을 느낀 두 아이는 함께 식사를 하고 놀이를 즐기며 우정을 쌓았다. 주변 사람들은 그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았지만 누구도 이 둘이 사실은 친자매라는 사실을 알 리 없었다. 자매의 같았던 우정. 구하나와 유진이는 성격 면에서나 취미생활에서도 많은 공통점을 보였다. 특히 타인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씨와 여러 면에서 속 깊은 성숙함이 공통적으로 나타났다. 구하나는 말없이 고민하는 친구가 있으면 먼저 다가가 말을 건네고, 유진이는 혼자 밥을 먹는 아이가 있으면 곁에 앉아 따뜻한 말을 건네곤 했다. 함께 있으면 늘 밝은 에너지가 가득했기 때문에 아이들뿐 아니라 보육원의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두 아이가 서로 친구가 된 건 정말 다행이다 라고 말할 정도였다. 그러나 정작 아이들 본인도 주변 어른들도 전혀 몰랐다. 그 둘을 이어준 인연이 사실은 혈연이라는 것을. 시간이 흘러 각자의 길로 유진이는 보육원에서 일정 기간을 보낸 뒤 곧바로 원래의 집으로 돌아갔다. 이후에도 구하나와는 연락이 이어지지 않았고 어린 시절의 만남은 자연스럽게 흐릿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 한편 보육원에서 성장한 구하나는 열심히 공부를 하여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진학하는 등 스스로의 삶을 개척해 나갔다. 재벌가 출신이라는 사실도 모르고 그저 자신의 인생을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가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굳은 의지로 버텨냈다. 그렇게 둘은 한때 같은 공간에서 많은 것을 나누었지만 다 자란 뒤에는 별다른 인연 없이 뿔뿔이 흩어져 세상을 살아가게 된다. 세월이 더 흐른 뒤 갑작스러운 비보가 신여진의 가정에 전해졌다. 바로 둘째 딸 유진이가 실종되었다는 소식이었다. 의문의 교통사고와 유진이의 불명확한 상태. 한 소문에 따르면 유진이는 어디론가 이동하던 중 교통사고를 당했고 그 후로 행방이 묘연해졌다고 한다.
사고 당시 현장에는 유진이와 뺑소니 차량이 있었다고 하나 목격자가 극히 적었기 때문에 사고 경위조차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그런데 또 다른 소문으로는 유진이가 이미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도 돌았다. 이를 알고 있던 최명진, 이하 최명진은 겉으로는 신여진 앞에서 유진이가 무사히 돌아오면 좋겠습니다 라고 축복을 빌어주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조롱 섞인 미소를 지었다. 왜냐하면 그녀는 유진이는 이미 죽었다 는 것, 그리고 그 사고의 진범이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가문 내 권력 다툼과 암투, 재벌가 내부에서는 원치 않는 사고와 스캔들, 그리고 후계 구도 문제로 인해 온갖 분란이 오갔다. 신여진은 어디까지나 회장의 위치에 있었지만 그룹 내 다른 파벌 인물들 예컨대 사촌, 형제, 혹은 같은 가문이 다른 지분 소유자들과의 미묘한 갈등이 깊어지는 상황이었다. 그녀의 주변에는 언제나 충성스러운 부하 직원들도 있었지만 동시에 그녀를 어떻게든 끌어내리려는 세력이 존재했다. 그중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최명진이었다. 그녀는 신여진의 오랜 지인이자 재벌가의 내부 사정을 훤히 알고 있는 이로써 적당한 시기에 신여진을 궁지로 몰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렇기에 신여진이 유진이만 찾는다면 가문의 안정과 개인의 행복을 동시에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아이를 찾으려 할 때 최명진은 일부러 적극 협조하는 척하면서 뒤로는 증거를 은폐하는 등 각종 수작을 벌여왔다. 미묘한 끌림. 처음에는 단순히 유능한 신입 직원 정도로 인지했을 뿐이지만 구하나에게서 왠지 모를 친근함을 느꼈다. 말투, 행동, 그리고 눈빛에서 낯익음이 느껴졌다고 할까? 어디서 본 적이 있던가? 신여진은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물었다. 정확한 대답은 떠오르지 않았지만 구하나를 볼 때마다 이상한 감정을 느꼈다. 배다른 동생, 구지성의 의심. 그때 마침 또 다른 사건이 발생한다. 신여진과는 부모가 다르지만 한 핏줄로 얽혀있는 동생 구지성, 이하 구지성, 이 어떤 서류를 몰래 입수했다. 그 서류에는 놀랍게도 구하나와 신여진 사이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포함되어 있었다. 구지성은 오랜 시간 신여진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다. 과거 가문 내에서 일어난 여러 차례의 암투, 부모 세대의 복수, 그리고 재산 상속 문제로 인해 그는 신여진을 마음속 깊이 원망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보육원 출신의 구하나가 신여진의 딸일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아다니기 시작하자 구지성은 그 진실이 무엇인지 반드시 알아내겠노라 결심했다. 그래서 구하나의 머리카락을 몰래 수집하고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다. 그리고 며칠 뒤 그 결과서를 받고서 구지성은 충격에 빠졌다. 검사 결과지에는 구하나는 신여진의 친딸이라는 사실이 명백히 적혀 있었다. 무너져 내린 신념. 구지성은 그 서류를 든 채로 방 안에서 무너져 내렸다. 왜냐하면 자신의 친누나인 구지은, 가명, 이 역시 가문 내 복잡한 혈연관계의 인물이자 그에게는 매우 소중한 가족, 이 사실은 신여진의 원수의 딸이라는 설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 드러난 바에 따르면 보육원에서 자란 구하나가 곧 신여진의 친딸, 이되니 이 혼돈스러운 관계 속에서 원수의 딸이라고 여겼던 이가 자기 주변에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 되었다. 그는 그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했다. 자신이 생각하던 가문 간의 원한 관계가 와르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동시에 신여진에게 더 큰 적개심을 품게 되기도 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